여러분, 영업이 정말 재미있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호영입니다. 오늘은 클로징도 고객 유형에 따라 달리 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아마 제 영상을 자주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감성 터치가 더 중요하고 고객에게 스토리텔링해서 고객이 자연스럽게 사고 싶게끔 만드는 것이 클로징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결론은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논리적인 부분보다 감정적인 부분에 더 많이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사람의 유형에 따라서 우리가 하는 클로징의 방식도 달라져야만 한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 감정이 중요하다고 말해놓고 이제 와서 그런 얘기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전히 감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다는 사실은 우리가 꼭 인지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인위적인 사람도 있고요, 합리적인 사람도 있고 자극적인 사람도 있고, 살아온 경험에 따라서 그리고 성격에 따라서 소비의 패턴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우리가 팔고 있는 이 무형의 상품인 보험도 고객이 어떤 유형인지를 정확하게 간파하고 고객에게 맞는 방식으로 컨설팅을 해야만 클로징이 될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고객이 되게 섬세하고 꼼꼼하고 되게 신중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감정적인 부분만을 이야기하고 쉽게 쉽게 계약을 따내려고 하면 그 사람은 왠지 신뢰가 떨어지는 듯한 눈빛으로 아, 나는 신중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FM에 맞춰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의외로 되게 쿨하고 빨리빨리 진행하고 싶고 나에 대한 신뢰가 이미 올라가서 그냥 믿는 가다 그런 마음으로 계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내가 청약서를 들이밀고 2시간 동안 설명해주고 하는 거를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어떤 유형이냐에 따라서 우리는 상담 방식을 달리해야 돼요. 제가 개척 영업을 나가서 고객님들을 상대하다 보면 되게 터프하신 분들도 계시고 되게 신중하신 분들도 계시고 신중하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제각각의 유형이 달라요. 그런데 제가 청약서를 뽑아갔을 때 그냥 쿨하신 분들은 보지도 않고 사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그런 분들한테도 설명을 간략하지만 중요하게 다 해드리곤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한테 내가 FM을 고수한다고 하면서 2시간 동안 붙들고 말씀드리면 화내세요. 그래서 이런 유형은 고객의 비위에 맞춰서 간단하고 명료하고 명확하게 담보들을 이야기해드리고 클로징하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반면에 굉장히 신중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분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깊어졌다고 착각을 한 나머지 간단하고 명료하게 이야기해서 클로징을 해보려고 한 적이 있는데, 이 사람아 그래도 이거는 정확하게 설명해야지, 시간이 얼마 걸리든 정확하게 설명하는 게 맞는 거야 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도 있습니다. 따라서 클로징을 하실 때 고객의 유형이 어떤지를 미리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 사람은 신중한 유형인지 아니면 좀 쿨한 유형인지 아니면 좀 되게 화끈화끈한 성격인지를 다 분석을 해보시고 그 사람에게 맞춰서 맞춤 컨설팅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물건을 판매할 때 또 물품을 판매할 때 그 사람에게 맞춤 컨설팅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경제적인 여력, 그래서 그 사람이 사고 싶은 물품 이런 것만 단순히 생각을 하지 그 사람의 성격에 맞춰지는 컨설팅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하지 않아요. 하지만 세일즈를 할 때 정말로 중요한 건 그런 담보도 중요하겠지만 고객의 유형을 파악해서 고객이 듣기 좋게끔 얘기해주고 고객이 불편하지 않게끔, 불쾌하지 않게끔 조금 편하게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상담이 이어지게끔 컨설팅을 해주고 상담을 해주는 게 좋은 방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감정적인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사람은 항상 스토리텔링을 해야 되고 사례도 준비해야 되고 고객의 감정적인 부분을 건드려서 먼저 마음을 열고 논리적인 부분을 앞세워서 이제 설득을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은 전혀 변하는 게 없습니다. 다만 이런 중요한 시스템은 유지하되 고객의 유형에 따라서 조금 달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영업사원은 카멜레온 같아야 됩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말이 있죠. 좋지 않은 말로 쓰일 때가 많지만 영업사원은 그렇게 융통성이 있고 센스가 있고 상황에 따라서 고객을 상대하는 게 항상 고객에 맞춰지게 잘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고객 유형에 따라서 클로징을 달리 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공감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십시오.